여러분 안녕하세요. bada입니다. 정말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모두 잘 지내셨나요? 저는 한동안 현생이 너무 바빠서 유튜브에 집중을 많이 하지 못했어요. 영상을 기다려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올해를 되돌아보면서 올해 내가 내 삶에 어떤 것을 잘 들였지? 또 잘 흘려보냈지? 를 생각해 보게 되었는데요. 제가 올해부터 하루 딱 30분씩만 영어 원서를 읽고 있어요. 이전에는 계획을 세울 때 한 권 완독해야지 이런 식으로 계획을 두루뭉실하게 세워서 늘 실천까지 이어지지 못하고 원서는 늘 읽다 말고 그렇게 흐지부지 되곤 했었는데 하루 딱 30분만 읽자고 생각하니까 제가 반년 동안 거의 6권, 7권에 가까운 책을 읽고 또 시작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읽었던 책 중에 좋았던 책들과 어떻게 하면 원서 읽기를 영어 공부에 잘 활용할 수 있는지를 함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페이퍼백으로 된 실물책을 구매하기도 하고 아마존에서 전자책을 구매해서 읽기도 하는데요. 뉴질랜드가 책값이 좀 비싼 편이어서 요즘은 그냥 전자책으로 읽는 것도 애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올해 좋았던 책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 책은 Atomic Habits인데요. 사실 제가 이 책을 처음 읽는 것은 아니고 2023년쯤에 이 책을 처음 읽었었어요. 이 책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큰 목표를 잘게 쪼개어서 습관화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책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제 삶에 직접 적용하면서 루틴을 만들게 되었고 저에게는 여러모로 의미가 있는 책이었어요. 제가 최근에 약간 내가 무엇을 위해서 이 루틴을 하고 있지? 라는 이 목적성과 방향성을 재점검할 필요를 느껴서 올해 다시금 읽게 되었는데요. 원서 난이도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 않고 단어가 반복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원서를 처음 읽어보신다 하는 분들도 충분히 쉽게 읽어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제 연말을 맞았으니까 새해에 좋은 습관을 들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책입니다. 뒤돌아서 제가 왜 실패했었나를 생각해보면 저는 항상 모든 걸 너무 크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문제집 한 권 끝내기, 계획을 이런 식으로 세우는 거죠. 그 짤이 있잖아요. 6시간 동안 할 일, 불국사 만들기, 8만 대장경 채우기 이런 것처럼 저는 약간 계획을 잘 못 세우는 편이라 터무니없는 계획을 세우고 또 좌절을 많이 하곤 했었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 그런 면을 많이 교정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정말 추천드리고, 이 책과 더불어서 삶에 적용하면 삶이 달라지는 책을 제가 만났는데요. 바로 이 책입니다. Let Them이라는 책이고요. 이 책은 팟캐스트를 운영하는 멜 로빈슨이라는 분이 쓰셨고 아마 서점에서 Let Them 이론 한국판이나 또 원서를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말 그대로 Let them, 그들이 그렇게 생각하게끔 냅둬라. 너는 네가 할 수 있는 일을 해라 라는 메시지를 담은 책인데요. 뉴질랜드 지내면서 친구들이 오고 가고 또 그 사이에서 약간 두려웠던 것 같아요. 제가 원래 막 outgoing한 외향적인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말을 걸거나 대화를 시작하는 게 제 성격상 쉬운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늘 말 걸어볼까 말까? 왜 헬스장이나 요가를 가거나 수업을 가면 계속 겹치는 사람이 있는데 한번 말을 걸면 우리가 인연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괜히 용기가 안 나는 제가 좀 그런 상태였어요. 조금 쪼그라들어 있는. 근데 이 책에서 인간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자주 가는 카페, 마주치는 사람들에 대해서 자주 인사해라. 그들이 거절할 수도 있다. 거절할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잘못되었느냐? 그거는 그들의 몫이다. 거절을 하는 건 그 사람들의 몫이고 네가 먼저 그 사람들한테 친절하게 대하고 너답게 대하는 건 네 몫이다 라는 메시지가 책을 읽던 당시 저에게 필요한 메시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 감명을 받은 책이었고 특히 한국 사회에 살면서 저는 다른 사람의 눈치를 어쩔 수 없이 보게 된 것 같아요. 제가 그래도 나름 제 원하는 대로 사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타인의 시선과 사회적 규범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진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많이 생각을 해보게 됐던 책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의 눈치를 너무 많이 본다거나 누군가가 나에 대해 무언가를 이야기하는 게 겁이 나서 시작을 못하고 있는 분들, 새해에는 새로운 마음을 먹고 싶은 분들이라면 Let Them 이론을 꼭 읽어보시기를 권합니다. 저는 올해의 책을 꼽아야 한다면 제 삶을 가장 크게 바꾼 책이 이 책이기 때문에 이 책을 꼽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Midnight Library. 제가 영어 소설을 잘 안 읽게 되더라고요. 혹시 좋은 소설 있으면 저에게도 꼭 추천을 부탁드립니다. 요거는 제가 오랜만에 읽은 소설책인데요. 이제 어떻게 살 것인가, 뭔가 삶이 추락하고 있다고 느낄 때, 삶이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가고 있지 못하다고 느낄 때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필사할 문장들도 되게 많았고요. 편하게 읽을 수 있는 책이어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게 내가 지금 잘 살고 있나? 와, 지금 삶을 잠깐 멈췄다가 나중에 다시 재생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미하곤 하잖아요. 그런 분들이 읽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책은 요겁니다. Essentialism인데요. 저 북마크 보이시죠? 이 책은 하고제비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하고제비가 표준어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 뭐든 하고 싶고 기회가 주어지면 다 잡고 싶고 A도 좋은데 A 다시도 좋아 보이고 저는 그랬어요. 아, 내가 영어를 할 수 있는데 저는 중국어랑 프랑스어를 조금씩 할 줄 알거든요. 그래서 아, 지금 중국어도 좀 더 공부해서 HSK 5급도 다시 따고 아, 프랑스어도 지금 배영이 있으니까 배두까지 해서 약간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고 아, 지금 디자인하는 게 어도비 프로그램이 더 잘 다루면 그것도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피그마도 배우고 싶고 이런 식으로 저는 진짜 하고 싶은 게 너무너무 많은 사람이에요.
그 사이에서 우선순위를 결정하는 방법, 그리고 내가 정말 중요한 것들에만 몰입하고 집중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다루는 책이거든요. 우리가 에너지가 100이 있다고 했을 때 이거를 분산해서 발산하면 30, 20, 30 이렇게밖에 발산하지 못하잖아요. 그럼 어쩔 수 없이 임팩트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당연하죠. 같은 시간에 100을 쏟아붓는 사람과 20을 쏟아붓는 사람은 결과적으로 그 progress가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책은 내가 포기해야 할 것들, 물론 하면 좋겠지만 하지 않아도 큰 지장이 되지 않는 것들을 과감하게 포기하는 연습을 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아, 내가 지금 욕심이 너무 많다, 삶에서 뭔가를 덜어내고 싶고 무언가 계속 계속 시작은 하고 있지만 끝맺음이 제대로 되고 있지 않다 하시면 이 책을 읽어보시는 걸 추천해요. 저는 주로 영어 공부를 하면서 자기계발서를 많이 읽는 편인데 한국어는 잘 안 읽지만 그래서 이렇게 세 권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킨들도 같이 보면 킨들은 언제 어디서든 여러 디바이스로 볼 수 있으니까 확실히 책을 읽는 양 자체가 늘어나기는 하더라고요. 또 지금 완독한 책 중에는 How to Break Up with Your Phone 이란 책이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스마트폰을 너무 갑자기 많이 하기 시작해서 이 중독을 끊어봐야겠다 하고 읽게 된 책인데 여러 시도를 해볼 수 있어서 이 책도 나름 의미가 있었습니다. 여러 시도라 함은 하루 동안 스마트폰을 끄고 있는다든지 이메일함을 정리한다든지 실천 가능한 것들을 제안해줘서 이 책도 나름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제 2026년 목표는 좀 더 재미난 소설책들을 많이 읽어보고 싶다는 생각인데요. 사실 제 편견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소설이 대부분 그렇듯 살펴보면 로맨스가 전면에 나와 있거나 또는 너무 잔인한 스릴러 느낌의 표지 이런 책들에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제가 원래도 그런 책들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내년에 과연 소설을 많이 읽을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한국어로 읽고 쓰는 사람으로서도 너무 좋은 문장이 있으면 항상 필사를 하고 다시 그 문장을 찬찬히 뜯어보곤 하거든요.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책을 낼 정도로 글을 쓰신다는 건 굉장히 수려한 문장 구조와 짜임새가 있는 글을 쓰는 분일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저는 읽은 분량에서 세 문장을 고르시고 그런 다음에 나만의 언어로 해석을 한번 해보라고 말씀을 드려요. 여기서 핵심은 제미나이나 챗GPT 쓰지 마시고 나만의 언어로 쓰는 거예요. 물론 외국어 공부의 최종 도달점은 어떠한 중간 해석 없이 영어로 사고를 하고 영어로 말을 하는 것이지만 거기까지 가기 위해서는 저는 해석과 번역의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문장을 한국어, 즉 나만의 언어로 표현을 해보시고 그 표현된 것, 내가 해석한 것만 보고 다시 영어로 번역을 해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원문이랑 내가 해석해본 문장, 번역해본 문장을 비교하면서 아, 내가 이렇게 문장을 만들 때 전치사를 빼먹는구나, 관사를 빼먹는구나, 아, 나는 이 시제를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쓰는 거구나 라고 사고 교정을 스스로 할 수 있게끔 연습을 계속 해주시는 거예요. 이거 정말 도움이 된다고 저는 자신하고요. 마지막으로는 이 책을 읽고 소감을 뭐 한국어든 영어든 반드시 정리를 하는 겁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북클럽에서는 매일매일 bada say라는 질문이 나가요. 이 챕터를 읽고 어떤 질문을 드리면 그것에 대해서 같이 생각하고 이야기를 나누어 보는 건데요. 저는 영어 원서가 단순히 영어 공부를 위한 재료라고 생각하면 결국에는 읽지 않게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가 이걸 컨텐츠 자체로 즐기고 내가 여기에서 정말 답답한 내 삶에 답을 찾고자 하는 생각이 있다면 그때는 또 영어 원서가 정말 컨텐츠로서 다가온다고 생각하거든요. 실제로 저는 뭐 Essentialism이나 뭐 Let Them, Atomic Habits를 읽고 제 삶에 적용하면서 삶의 많은 부분들이 달라졌고 그 점이 영어 공부만큼이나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 경험을 꼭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새해를 맞아서 저와 함께 이 책을 읽어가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더보기란에서 북클럽을 신청해주세요. 이미 저와 함께 이 책을 읽은 분들이 많은 기쁨을 경험하셨고 또 여러분도 새해를 맞아서 이 책과 함께 그 기쁨을 누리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가오는 연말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요. 영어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목표하시는 것들을 다 차근차근 하나씩 이루어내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좋은 책 있다면 저에게도 꼭 추천해 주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